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천 중구뉴스 양희애입니다. 주요 뉴스입니다. 지난 삼월 이일 영종 하늘문화센터가 주민 여러분께 문을 열었습니다. 영종 하늘문화센터는 수영장과 헬스장, 체육관, 강의시설 등을 갖추고 다양한 생활체육 프로그램과 문화복지 프로그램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인천 중구청과 이마트는 나눔 문화의 확산과 어려운 이웃에게 희망을 전달하기 위해 이천십이 년 희망 나눔 캠페인 협약식을 체결했습니다. 월별 테마 사업별로 회당 백만 원 범위 내에서 저소득 가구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올해로 아흔세 번째를 맞이하는 삼일절 기념행사가 남북동 삼일 독립만세 기념비 앞에서 열렸습니다. 중구청 관계자 및 주민 백오십여 명이 참석해 삼일절의 의미를 되새겨봤습니다. 중구 운서동에 건립된 영종 하늘문화센터가 지난 삼월 이일 그 문을 열었습니다. 상대적으로 문화 혜택에서 소외됐던 영종도 지역 주민들의 건강과 문화를 책임지게 될 그 현장을 김명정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이곳은 인천시 중구 운서동의 영종 하늘문화센터 앞입니다. 영종 하늘문화센터는 인천국제공항공사가 삼백억 원 들여 건립했고 인천시가 영종 용유 지역민들의 편의를 위해 인천시설관리공단의 운영을 위임하여 지난 삼월 이일부터 개관했습니다. 센터는 연면적 만 이천여 제곱미터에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삼 층 두 개 동 규모로 수영장, 헬스장, 체육관, 대강당은 물론 보육시설 및 기타 강의시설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현재 수영장과 헬스시설을 이용할 수 있으며 앞으로 배드민턴, 에어로빅, 요가에 이르는 다양한 생활체육 프로그램과 어린이부터 성인을 위한 문화교양 프로그램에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인천 하늘문화센터에서는 이 밖에도 아동 및 장애인을 위한 보육, 장애센터 등 다양한 사업을 실시하며 지역 주민들의 건강한 여가생활의 중심지로 자리매김할 예정입니다. 인천 중구뉴스 김명정입니다.
최근 지역사회 기업들이 기업의 이익을 주민들에게 환원하는 공헌 활동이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이마트도 인천 중구청과 함께 이천십이 년 희망 나눔 캠페인 협약식을 체결했습니다. 희망을 나누기 위한 현장을 중구뉴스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이월 이십칠일 이마트 동인천점에서는 인천 중구청과 이마트의 이천십이 희망나눔 캠페인 협약식이 체결됐습니다. 이천십이 희망나눔 캠페인은 나눔의 문화를 확산하고 어려운 이웃에게 희망을 전달하기 위한 캠페인으로 이번 협약식은 중구와 관내에 위치한 이마트가 소외계층을 지원하고 지역 공동체 상생의 나눔 문화 확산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협약식에는 지역 주민 삼십여 명이 참석하는 희망나눔 주부봉사단의 발족식도 함께 이루어졌습니다.
적극 앞장선다.
이천십이 희망나눔 캠페인은 이마트 동인천점과 이마트 공항점이 함께 참여해 중구 관내 전 지역에서 활동할 계획입니다. 인천 중구뉴스 김명정입니다.
여러분, 지난 삼일절에도 삼일운동의 의미를 되새기며 국기 게양을 하셨죠? 인천 중구에서는 올해로 아흔세 번째를 맞이하는 삼일절 기념행사를 남북동 삼일 독립만세 기념비 앞에서 가졌습니다. 현장 소식 김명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삼월 일일 중구청은 아흔세 번째 삼일절 기념행사를 인천 중구 남북동 삼일 독립만세 기념비 앞에서 가졌습니다.
세계 만방에 고하여 인류 평등의 대의에 공명하며
중구청 관계자 및 주민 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이날 기념식에서는 독립선언문 낭독과 순국선열들을 위한 헌화와 묵념, 그리고 삼일절 노래 제창과 만세삼창으로 행사의 모든 순서를 마쳤습니다.
기력의 시대
남북동 삼일 독립만세 기념비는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이십팔일 당시 용유동 주민들의 독립만세 운동 궐기를 기념해 만든 것으로 중구는 작년부터 이곳에서 삼일절 기념식을 개최해왔습니다.
인류 평등과 이천 년에 처음으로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민족은 이를 계기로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수립되
국가와 국민의 주권을 수호하기 위한 선조들의 목숨을 건 투쟁, 오늘날 삼일절의 의미를 되새겨보는 것은 후손인 우리들이 가져야 할 당연한 의무일 것입니다. 인천 중구뉴스 김명정입니다.
인천시는 지난 이월 이십팔일 송영길 인천시장과 인천시의 군수, 구청장 십여 명이 참석해 지역의 현안을 논의하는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지난 이월 이십팔일 인천광역시 주관으로 송영길 인천시장과 군수, 구청장 열 명의 간담회가 송도 컨벤시아 일 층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간담회는 조찬 간담회 형식으로 이루어졌으며 중구에서는 나봉훈 부구청장이 참석했습니다. 나 부구청장은 이날 간담회에서 중구의 영종 미개발 지역의 도로개설 사업 지원과 영종, 용유 공영버스 등의 운영 지원에 관한 안건을 제기하고 중구의 의견을 피력했습니다. 이날 인천 지역의 군수구청장들은 시군구 인사교류 기준을 확행할 것과 시 파견 공무원들의 인건비 지원과 재원조정 교부금 세원 확보 및 교부 방식을 개선하는 것들에 대해 더불어 건의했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김명정입니다.
주민의 민원을 담당하는 민원 공무원들에게 업무 능력과 더불어 친절한 서비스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중구는 지난 삼월 육일 이천십이 년 첫 민원 담당 공무원 친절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인천 중구는 삼월 육일 월디관 일 층 통합방위 상황실에서 각 업무 담당 팀장 마흔여덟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십이 년 공무원 친절교육을 실시했습니다. 고객 중심의 질 높은 민원 행정 서비스를 위해 마련된 이번 교육은 태평양 교육센터의 조현정 강사가 인간행동 유형별 대인관계 스킬과 행동 유형 파악 및 상대방에 부합되는 행동 실천 등을 주제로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인천 중구는 지속적인 친절 교육으로 행정서비스 경쟁력 강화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인천 중구의 이천십이 년도 교육경비 보조 심의위원회가 삼월 육일 열렸습니다. 중구는 심의 결과를 바탕으로 올 한해 마흔한 개 학교, 예순아홉 개 사업에 이십오억여 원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인천 중구는 지난 삼월 삼일 중구청 상황실에서 나봉훈 위원장과 중구 교육경비보조 심의위원 아홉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십이 년도 학교 교육경비 보조 심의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위원회는 이천십이 년 학교 교육경비 지원 대상을 선정하는 안건을 발의하고 중구 관내의 마흔한 개 교회 예순아홉 개 사업 내용과 이십오억여 원의 지원 금액을 심사했습니다. 인천 중구는 이천십이 년도 학교 교육경비 보조심의위원회의 심의 결과를 삼월 칠일 해당 학교에 통보하고 사업 추진을 위한 추가 절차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지난 삼월 칠일 송영길 인천시장이 중구청을 방문했습니다. 이천십이 년을 맞이해 송영길 인천시장은 지난 이월 이십구일부터 각 군과 구의 연두 방문을 실시합니다. 중구의 연두 방문은 지난 삼월 칠일 이루어졌으며 송영길 시장은 이날 중구의 주요 업무 보고를 받고 기자실과 구의회를 방문한 뒤 구민들과 함께 건의사항 등을 논의하며 소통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송 시장은 또한 월미도 문화의 거리 워터프론트 조성 사업 등의 현장에도 직접 방문해 지역 현안에 대해 상세히 파악했습니다. 송 시장의 이번 연두 방문은 삼월 이십칠일까지 각 군과 구에서 이루어집니다. 대한노인회 중구지회 부설 노인대학의 제이십구 기 입학식이 지난 삼월 육일 열렸습니다. 대한노인회 중구지회 부설 노인대학에서는 지난 삼월 육일 중구 노인복지관 삼 층 강당에서 제이십구 기 입학식이 열렸습니다. 입학식에는 나봉훈 인천중구 부구청장과 하승보 중구의회 의장을 비롯한 스무 명의 외빈과 노인대학 입학생 백육십 명이 참석했고, 노인대학장의 개회사와 노인중구지회장의 치사 후 나봉훈 인천중구 부구청장과 하승보 중구의회 의장의 축사가 각각 이어졌습니다. 제이십구 기 노인대학 프로그램은 학계 사회 저명인사가 강사로 나서 다양한 커리큘럼으로 어르신들이 활기찬 노후를 보낼 수 있도록 운영될 예정입니다.
지난 이월 이십구일 인천 중구청의 상반기 인사발령이 있었습니다. 김명정 기자입니다.
지난 삼월 이일 인천 중구청 월디관 대회의실에서 이천십이 년 상반기 인사발령으로 인한 임용장 수여식이 열렸습니다. 이번 인사발령에서는 승진 열세 명, 전보 쉰두 명, 그리고 전출 열세 명, 전입 다섯 명 등의 인사이동이 있었습니다. 이날 수여식에서 나봉훈 부구청장은 이번 인사발령으로 인해 업무 공백이 없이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중구 발전을 위한 가진 모든 역량들을 펼쳐 보일 것을 당부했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김명정입니다.
중구청에서는 이천십이 년 삼월부터 증명서 세 종의 영문 번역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서비스 대상은 기본증명서와 가족관계증명서, 혼인관계증명서 세 종이며 등록 기준지나 주민등록이 중구인 구민이면 누구나 이용 가능합니다. 신청 방법은 중구청 종합민원실 또는 동주민센터에 방문해 신청할 수 있으며 접수 삼 일 후에 교부됩니다. 하지만 공증이 필요한 경우에는 신청인이 공증 절차를 밟아야 합니다. 이상으로 인천 중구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